HC 지금 뭐하고 계신가요?
썸네일 만들고
어떻게 만들 예정인가요?
산뜻하게,
깨끗하게, 자신
맑게, 자신 있게.
있게.
계속 찍어요? 계속 찍으시는 겁니까? 그만 찍었으면 좋겠는데. 아이 진짜 너무 어색한데. 그만
S씨는 뭐하고 계신가요?
이번 주 보고서를 쓰고 <laughs> 있습니다.
잘 쓰고 계신가요?
막막하네요. 왜지? 뭐지? 왜 했던 게 기억이 안 날까요?
빨리 쓰세요. 저처럼 다 쓰라고요.
아, 독촉받고 있어. 본인은 셀프로 찍으시나요?
전 안 찍을 겁니다. <laughs>
너무합니다.
정말 당황스러운.
빨리 찍으세요. 오, <laughs> 뭐야 이거?
오늘 점심에 찜닭을 먹었는데 <laughs> 너무 맛있었어요.
여다해 뮤지컬 만든다고?
아, 진짜?
진짜로 이걸로 해?
진짜?
그것보다 강력한 어그로는 없어가지고.
어그로 왕. 뮤지컬을 만든다고 에피 1 이라 해야 되나?
<laughs> 그러면 한 FP7에는 그 내용이 남아있는 거지. <laughs>
어그로. <laughs> 그건 그래.
작게 어그로라고 적을까?
렌더링 한번 해봅시다. 아, 얼굴 비치네. 화면에 해놔도 52% 실화냐?
어때요?
그건 맞지. <laughs>
어떤 내용 꼭 노래로 했으면 좋겠다 있나요?
나 그림 그리는 신.
처음?
아니, 그냥 언제든.
난 처음에 나오는 거를 reprise 하면 잘 쓸 수 있을 것 같아서.
Reprise를 오지게 할 것 같아요.
<laughs>
<laughs> 나도 그런 거 좋아해가지고.
저 혼자 얘기하면. <laughs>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날짜부터 얘기할까요?
오늘 7월 19일입니다. 일요일이고요.
음.
2주차 마지막 날이고 오늘은 회의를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2주차에 무슨 활동했어요?
저는 영상 편집하고 나중에 올라갈 소개 영상을 편집을 했는데, 제작을 했는데 그렇게 퀄리티가 썩 좋지는 않은 것 같고요. <laughs> 다음 주에는 더 나아지겠죠.
더 할 말 없나요?
아, 맞다. 제가 유튜브랑, 아니 프리미어랑 에펙이랑 공부를 하려고 유튜브 영상을 많이 찾아봤거든요. 근데 거기에 많이 그런 걸 올려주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분들께 감사 인사를 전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덕분에 편집을 잘했습니다. Thank you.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번 주에 어떤 활동 하셨는지랑 소감 부탁드립니다.
저희가 나중에 활동지를 만드는데
NG, NG.
아!
괜찮아.
자막으로 써주면 좋겠다. 나중에 활동지 만들 거 표지 편집했고요. 반응이 나쁘진 않았는데 제가 마음에 드는 게 하나도 없어서 다음 주에 더 고생해서 만들어야 할 것 같아요. 그리고 방금 썸네일, 유튜브 올라갈 썸네일 만들었어요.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똥손이라 <laughs> 왜 웃죠? 똥손이라 퀄리티가 너무 낮을까봐 걱정입니다.
퀄리티 높습니다.
높습니다.
아참. <laughs> 할 말 없고요. 소개하고 싶은 뮤지컬도 없고요. 답니다. 다음 주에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안녕하십시오.
아니, 무슨 인사죠? 그거? 안녕하세요.
이번 주에는 어떤 활동을 하셨나요?
이번 주는 둘째 주인데 저번 주보다는 개인 활동이 다들 많았어요. 회의도 저번 주보다 적게 한 편이고, 저는 원래는 이번 주에 대본을 2분의 1 분량까지 작성하기로 처음에 계획을 했었는데 진도가 안 나가더라고요. 저희가 계획했던 거보다 종강이 계속 늦어지고 이것저것 겹쳐가지고 스토리를 일단 완성을 제대로 못했기 때문에 제가 어려움을 겪었던 것도 있고요. 제 지식에 대한 <laughs> 부족도 좀 많이 느껴서 좀 뭐라 해야 되지? 참담했다? <laughs> 좀 심하게 막혔어요. 지금 이번 주는 개인 컨디션도 제가 조절을 잘 못해가지고 진행을 못하다가 한 목요일쯤부터 다시 해보자! 뼈대를 다시 짜보자 해가지고 시나리오 작성법 관련해서 공부를 진행해봤습니다. 노트 정리하고요. 그걸 바탕으로 다시 작성을 하고 있어요. 캐릭터 분석부터 진짜 처음부터 다시 진행을 <laughs> 하고 있습니다. 예. 화이팅 하겠습니다.
분명히 방학 때 하는 활동인데 기말 준비할 때보다 더 바쁜 것 같냐고 좀 주변 사람들한테 걱정을 받고 있어요. 힘드네요. 아, 힘들어요. <laughs> 힘들어요.
센터에게 하고 싶은 말.
예?
아, 그리고 아까 소개하고 싶다는 뮤지컬이 있었는데요.
저만 압니까?
예, 특별 질문입니다.
뭐지? 해도 되는 건가 이거? <laughs> <laughs> 그래.
안 되면 뭐 자르지 뭐.
고생했다.
고생했다.